제가 현재 그 육십 대 초반인데 신길동 그 래미안 에스팀에 거주하고 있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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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십사 평 거주하고 있는데 이걸 팔고 제가 몇 군데를 봤는데 그 이사 좀 가려고 그게 선택이 괜찮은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거주하는 게 나은지 그런 것도 헷갈리고 그래서 근데 이사할 계획은 많이 있는데 이게 제 선택이 맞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.
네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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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사할 계획은 많이 있다는 건 어떤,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?
아, 여기는 살기는 편한데 이제 저도 마지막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.
예. 자산을 좀 더 증식시키고 싶다, 뭐 이런 말씀이죠?
네네네.
예.
네네네.
네.
그래서 예.
네. 네. 뭐 거기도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편하긴 편하겠죠.
예.
네.
네, 살기는 편한데 오르는 게 덜 오른 것 같아요.
네.
제 느낌에.
네.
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투자를 생각해서 한번 가고 싶은데 제가 이제 몇 군데를 보긴 했는데 이게 맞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
네.